네, 올해 처음 비공식 자원 회의를 실시하였는데요. 각 업체 대표님들을 만나뵐 때마다 다들 긍정적으로 생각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앞으로 비공식 자원과 함께 지역사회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노력하는 한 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19 지속으로 제1회 비공식 자원회의가 원활하게 진행되지 못해서 아쉬웠는데 제2회 비공식 자원회의를 계획하고 진행할 수 있게 되어서 참 감사했습니다. 직접 방문하여 대표님들의 의견 청취를 하고 나눔 더하기 봉사활동에 대해서 긍정적인 답변을 받아 뜻깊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코로나19로 대면이 최소화되어서 비공식 간의 교류가 없어서 아쉬움이 있었는데요. 이번 비공식 자원 회의를 통해서 짧지만 각 업체 간의 의견도 듣고 좋은 피드백을 주셔서 좋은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항상 지역사회를 위해서 힘써주시는 우리 비공식 자원 업체들에게 항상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